고정 댓글 타임라인 활용하시고요. 차트와 재료 일정으로 추천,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팝니다. 에코프로머티 상장 2일차에 상한가 나왔고요. 튀었다가 빠지고 반등 나올 때 분봉상 전고 돌파가 나올 때 5만원 돌파 추천 드렸고요. 바로 가속 붙어서 30% 상승, 뒤에 밀렸다가 한 번 더 분봉 돌파 나올 때 추천드리고, 이때는 살짝 올랐다가 뒤에 밀렸습니다. 이전에 지지는 지켜주고 마감을 했고, 오늘 갭 상승으로 이때 매수하시고 계속 남아있는 물량 보유하셨던 분들은 수월하게 갭 상승 수익을 볼 수가 있었고요. 또 오늘 시가 이탈했다가 다시 회복할 때 66,000원 재추천 드렸습니다. 전날에 다 정리를 했다 하더라도 오늘 또 재추천 드리고 상한가까지 끌고 왔으면 내일 또 추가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거고, 최대 50% 수익. 이게 오늘의 1분봉이고요. 자, 이렇게 갭 상승 튀었다가 빠지죠. 그리고 다시 반등이 나올 때 66,000원 회복할 때 에코프로머티 시가 회복하고 있다. 분봉상 전고 돌파가 나오고 있다. 비읍 디귿이 분봉상의 전고 돌파를 뜻하는 약어 단타 추격 사인 알람입니다. 이런 거는 빨리 전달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줄임말을 쓰고 있고요. 9시 13분에 추격 수익이 나갔다. 추격 사인이 나갔다. 그리고 13% 올라가면서 상한가 마감이 나왔습니다. 혹여나 내일 또 추가 상승이 없이 하락하게 된다면 하락 시 분할 매도 해주시고 상승 위로 튀어주면 또 추세를 끌고 가시면 되는 거고요. 다음 에코프로도 볼게요. 에코프로도 6만원부터 추천드렸던 중장기 추천주였죠. 월봉 여기 6만원부터 중장기 반복 추천드렸고, 여기 전고 돌파하면서 가속이 붙었습니다. 현재는 많이 오르고 많이 빠진 상태죠. 자, 여기서도 가짜 반등 주면서 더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주의는 하셔야 되고, 요 저점만 지켜주면 괜찮은데 요 저점을 이탈하게 되면 더 크게 40만원, 20만원 크게 떨어지는 최악의 흐름도 생각은 하고 계셔야 됩니다. 과거에도 이렇게 튀었다가 제자리까지 마이너스 70%가 나온 구간이 있었죠. 이런 구간들이 안 나올 것 같지만 상당히 잘 나옵니다. 이 패턴 늘 주의를 하시고, 노랑자리에서 물리시는 분들 진짜 많이 있죠. 현재 일봉은 61선 기준으로 제가 좀 리딩을 드렸었고요. 여기 61선 반등, 61선 이탈하니까 더욱더 조심하라 했고, 이번에 올라오는데 61선 90만원 정도 맞고 떨어졌죠. 현재 계속 하방이 잡혀있고 이렇게 역배열이 지금 잡혀 있습니다. 여기 61선 정도 맞고 떨어졌고요.
역배열 추세가 이렇게 잡혀있기 때문에 또다시 올라오는 거 실패하면 여기를 기준으로 여기 돌파 실패하면 맞고 떨어지면서 또 1년선 이탈하면서 최악으로는 481선 46만원 정도까지 또 내려오는 걸 생각해 두시고 대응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 전에 59만원 수평 지지도 중요하고요. 여기 요 구간을 끊고 올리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앞에 중요하다고 했던 61선 가격은 조금씩 내려오죠. 조금씩 이렇게 내려옵니다. 내려오니까 아까 그 역배열 선이랑 같이 참고해가지고 근사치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다음 에코프로비엠 역시 유사하게 지금 이렇게 역배열로 보시면 되고요. 이때 역배열 끊고 이렇게 역배열 끊고 한번 튀어줬다가 밀렸죠. 밀리면서 새로운 저항이 형성이 된 거고, 여기 기준으로 이제 요 저항들을 보시면 되는 겁니다. 지금은 이렇게 박스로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 이탈하게 되면 밑으로 박스, 여기 481선 지지랑 11월 1일에 저가 지지랑 일치하는 자리. 다음 에코프로에이치엔, 오늘 얘가 제일 크게 튀어줬는데 고가 17%, 121선 주황색깔 맞고 떨어졌습니다. 역배열은 이렇게 잡히는데 여기를 기준으로 딱 여기 역배열이랑 121선이랑 일치하는 동시 맥점이었죠. 요 저항 맞고 떨어졌고, 여기를 안착을 하는 게 중요하다. 요렇게 박스가 나와주고 있고요. 저가는 56,700원. 이전처럼 여기도 역배열을 이렇게 끊어주고 올라갔던 구간이 있죠. 이렇게 끊어주는 구간이 필요가 합니다. 에코프로머티 상장 앞두고 영업손실 기습 발표로 시장에서는 급락 예상이 많았지만 분봉의 회복세를 보고 돌파 추천을 드렸다. 66,000원 오늘 시가 회복 재추천 구간도 잘 보시고요. 다음 메디아나, 폐렴 2등주였죠. 1등주는 멕아이씨에스였는데 얘는 기존에 추천드렸었고, 이유는 메디아나 추천 재추천할 때 얘는 추천 안 했습니다. 얘는 좀 하방으로 힘이 없었고 메디아나가 박스 돌파하면서 올라오길래 순환강세가 나오려나 아니면 뭐 다른 호재가 있나 싶어가지고 재추천을 드렸었고요. 결국 그 이유는 최대주주 변경으로 밝혀졌죠. 차트가 이뻐진다, 돌파가 나온다, 숨겨진 호재가 있다의 정석 차트가 되었고요. 이렇게 요 박스 왔다 갔다 하는 노란 색깔 구간이 폐렴 이슈에서 폐렴 이등주로 강세를 보여주던 구간이었고요. 이때 메가이씨에스랑 같이 메디아나가 좀 빠집니다. 근데 지 혼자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박스 돌파를 하길래 추천을 드렸고요. 요 주황색깔 구간이 최대주주 변경 내부자들의 선침의 상승 구간입니다. 올라올 이유가 없는데 메가이씨에스가 대장주가 죽어가고 있는데 얘는 강세를 혼자 보여주고 있었다. 그리고 금요일에 2시 20분에도 제가 여기서 재추천을 드렸었고요. 오늘 흔들면서 상한가 마감이 나왔습니다. 도중에 분봉으로 크게 흔들었죠. 여기 2시 20분쯤에 재추천 드린 구간이고 올라갔다가 횡보하다가 최대주주 변경 공시 띄우고 14% 급등, 뒤에는 여기서 제가 이제 재료 소멸 경고를 드렸습니다. 보통 최대주주 변경이 시간외로 많이 뜨죠. 시간외로 많이 뜨고 시간의 상한가, 그리고 다음날 반짝하고 빠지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근데 메디아나 같은 경우는 장중에 떴고 장중에 이렇게 재료 소멸 한번 마이너스 22% 세게 나왔다가 다시 올라옵니다. 올라올 때 뉴스가 하나 기존에 떴던 내용인데 뉴스 타이틀이 딱 이렇게 좀 자극적으로 떴습니다. 주당 14,300원에 메디아나 인수, 요 제목 요걸로 개미들의 매수세가 강하게 붙은 걸로 추정이 되고요. 8,000원 시가 회복 중요하다고 했고요. 8,000원 시가 회복하고 바로 쭉 올라가면서 상한가까지, 여기 전고돌파, 분봉상의 전고돌파까지 하면서 여기도 시가 회복하면서 올라갔다. 이거 잘 숙지하시고요. 아까 앞에 에코프로머티 걔도 66,000원 시가 회복하고 상한가 갔죠. 얘도 여기 시가 회복하고 상한가를 갔다. 시가를 회복한다고 해서 다 상한가 가는 거 아니에요. 시가 이탈하면 대응해주고 시가 회복하면 재타점을 노려볼 수는 있습니다. 이렇게 회복했다가 또다시 밀리는 경우도 있겠죠. 그때는 대응을 해 주셔야 되는 거고, 메디아나 같은 경우는 예외적인 경우로 강하게 바닥에서부터 세게 상한가까지 수직 상승이 나왔다. 메디아나 월봉 여기 역배열 끊고 강세 나왔고요. 이번에도 역배열 끊고 동일한 패턴으로 강세가 나옵니다. 이렇게 올라갔죠. 이번에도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동일한 패턴으로 역배열 돌파 초입, 제가 늘 추천하는 타점입니다. 무릎 자리에서 정석으로 올라갔고, 이번에 추천은 박스 돌파 자리에서 추천을 드렸다. 6,700원에 추천드리고 여기도 추천드리고, 오늘은 보유자분들이 바빠가지고 못 봤으면 참 좋았죠. 분봉상 너무 크게 마이너스 22%까지 빼버렸기 때문에 여기서 마이너스 22% 뺐다가 이렇게 올려버린 거니까 여기 분봉의 하락 구간이 깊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보유자분들이 오늘은 바빴으면, 주식을 안 봤으면 좋았을 날이네요. 빠르게 대응을 했다면 여기서 하락시 분할 매도하면서 다 털린 다음에 시가 회복할 때 여기 8,000원 회복할 때 매수 못했으면, 그리고 전고돌파, 분봉상의 전고돌파 할 때 매수 못했으면 좀 아쉬운 결과가 나왔죠. 이렇게 크게 흔들어 버린 걸 어쩌겠어요. 그쵸? 이런 것도 약간 운이 작용을 한다. 내가 하필 여기서 봐가지고 빠릿하게 대응을 해버렸다면 좀 아쉬운 결과가 나올 수 있는 거고, 내가 바빠가지고 요 구간을 못 봤다. 그리고 원래 보유주였는데 상한가까지 홀딩이 됐다. 이런 운도 좀 인생이 그렇죠. 인생이 다 운이 좀 많이 따라줘야 되죠. 운칠기삼이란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니까. 아무튼 보유자분들 축하드리고, 지금 저항대를 월봉으로 봐야 되겠죠. 52주 신고가 나왔고요. 여기 전고점 하나 뚫었고 다음 전고점 몸통이 캔들 몸통 기준으로 10,800원 정도 합니다. 여기 그냥 11,000원으로 보면 되겠죠. 11,000원 요 구간 주요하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또 12,000원 구간에 많이 걸려있네요. 1,000원 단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11,000원 종가상 안착이 중요하다. 그리고 메디아나 14,300원까지 가는 건가 이렇게 질문을 주시는 분이 있는데, 대주주 물량만을 이 가격에 프리미엄 구매하는 거라서 상관관계는 없습니다. 다만 요 자극적인 뉴스 타이틀에 개미의 매수세가 1시 49분에 뉴스가 떴고 바로 1분 뒤에 추세가 붙어서 시가 회복하고 상한가까지 간 거죠. 다만 52주 신고가 자리이기 때문에 추세가 조금만 더 이어지면, 탄력이 조금만 더 붙으면 확률은 충분히 있긴 하죠. 그러니까 요 내용 때문에 요 가격까지 간다 이게 아니라 그냥 지금 신고가 자리이기 때문에 탄력 붙었을 경우에 확률이 조금 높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추천가는 6,700원이고 추천가 대비 50% 상승이니까 지금은 가든 말든 안하는 자리입니다. 초보자분들은. 가말X는 가든 말든 하지 않는다. 단기 계급 등 고점 자리들 혹은 위험한 종목들 하지 말라고 하는 거고요. 정하고 싶으면 1번, 2번 선택을 잘 해서 대응을 해줘야 됩니다. 첫 번째, 추격할 때 짧은 손절을 잘 잡아주자. 그리고 큰 하락을 감안하고 두 번, 세 번 분할 매수를 생각을 해야 되겠죠. 약손실에 추매하는 건 의미가 없고요. 그리고 단기에 100% 이상 너무 크게 올랐을 경우에는 아무리 분할 매수를 잘해도 수익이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이 자리도 피하시는 게 좋겠고요. 초보는 요 고점 자리에서 위험한 자리에서 1번, 2번 둘 다 안 하기 때문에 손실이 누적이 되죠. 자, 가령 요런 자리에서 지금 추격이 들어갔어요. 그러면 하락할 때 짧게 손절해주면 됩니다. 그럼 올라가면 먹는 거고 내려가면 짧게 치는 거고, 혹은 2분할, 3분할 분할 매수하면서 빠져나오는 건데, 이렇게 계속 하방이 깊어지면 본전 보기가 어렵겠죠. 초보자분들은 이런 자리들보다는 급등이 나오기 전에 무릎자리, 역배열 돌파 초입 자리를 공략하는 게 낫다. 그러니까 제가 추천한 타점은 여기가 주요했고, 그 다음에 여기 추천. 지금 이미 오버슈팅이 나왔기 때문에 저가 대비로는 100%가 이미 단기에 상승이 나왔습니다. 부담스러운 자리죠. 지금은 놓쳤다고 봐야 되고, 여기서 더 가든 말든 그냥 보내주는 게 나아요. 이후에 이런 박스 자리를 돌파하는 자리를 혹은 박스 하단 자리를 노려보는 게 낫다. 메디아나는 이제 보유자분들은 하락이 나오면 분할 매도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미보유자분들은 그냥 보내주세요. 아니면 정하고 싶으면 아까 말한 대로 추격하시고 손절을 짧게 잡던가 아니면 크게 크게 하락을 생각하면서 분할 매도를 해야 됩니다. 5% 찔끔 빠졌는데 추매하고 이렇게 하지 말고 한 15% 빠졌을 때 그 이상 빠지고 반등이 나올 때 추매를 하는 게 낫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매수하시고 추매하고 추매하고 이런 게 아니라 추매를 아예 그냥 1차를 여기로 크게 잡고 그 다음에 2차로 여기를 크게 잡고 이런 식으로 큰 하락을 보면서 이런 그림으로 대응을 하는 거죠. 여기서 이렇게 찔끔찔끔 해봤자 이렇게 훅훅 빠지면 의미가 없잖아요. 추매하는 의미가 없잖아. 가령 과거의 요 자리를 봅시다. 지금 바닥에서 70% 정도 올랐습니다. 내가 여기서 매수를 하고 싶어. 그럼 추매를 여기 큼직하게 큼직하게 하라고. 큼직하게 큼직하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빠져나오면 되는 거죠. 여기서 찔끔찔끔 추매하지 말고. 다음 멕아이씨에스도 볼게요. 10월 말에 폐렴 관련주들 전부 다 1차 매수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얘는 바로 갔고 뒤에 밀렸다가 또다시 반등이 나와줬고요.
지금은 빠지고 있죠. 이렇게 얘는 힘없이 빠지고 있는데 메디아나는 올라오는 흐름이 보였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고 얘는 재추천을 하지 않은 거예요. 여기 추천드리고 수익 나왔고, 여기 또 박스 돌파하면서 한 번 더 급등 나왔고, 현재 메가이씨에스는 15일선 지지, 21선 지지 간당하게 받고 있네요. 21선 지지가 여기서부터 계속 나왔습니다. 21선이랑 61선이랑 일치하는 자리네요. 2880 지키면 좀 홀딩 해보시고, 이탈하면 밑으로 좀 크게 크게 빠질 수가 있으니까 대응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또 시원하게 올랐다가 시원하게 제자리까지 내려와요. 이렇게 제자리까지 내려오죠. 이번엔 제자리까지 내려오지 않고 도중에 한번 반등이 나왔는데, 지금 여기 기준으로 이렇게 제자리 내려오면 일단 2000원 중반까지는 빠진다고 봐야 되는 거고, 최악으로는 2000원 초반까지 빠질 수가 있으니까 21선, 61선 이탈하면 좀 대응을 해주도록 합니다. 월봉도 크게 올랐다가 지금 제자리까지 빠진 상태에서 신저가로 좀 더 역배열로 빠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되겠고요. 이렇게 크게 오르면 항상 제자리까지 이렇게 내려오는 거 조심을 해야 된다.